여러분, 잠깐만요. 혹시 계단 내려갈 때, 아, 또 아프다 하며 난간 붙잡고 계시나요? 20대인데도 무릎이 할머니보다 더 아프다고요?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. 요즘 20, 30대 무릎 환자가 5년 전보다 300% 증가했다는 거 아세요? 스마트폰만 보고 살다가 운동은 갑자기 하려니까 무릎이 비명을 지르는 겁니다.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무릎은 한번 망가지면 절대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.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오늘 당장 집에서 할 수 있는 2분 루틴으로 평생 무릎 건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이죠. 그 전에 구독 버튼부터 눌러주세요. 안 누르면 무릎이 더 아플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무릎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세요? 하루 종일 여러분 몸무게를 떠받치면서 걷기, 뛰기, 계단 오르기까지. 심지어 잠잘 때 옆으로 뒤척일 때마다 비틀어집니다. 더 충격적인 건 예전엔 할아버지 할머니만 무릎 아야 하셨는데 지금은 중학생도 무릎이 아프다고 병원에 온다는 사실이에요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답은 간단합니다. 앉아서만 살다가 갑자기 운동하니까. 등산과 러닝, 헬스. 준비 안 된 무릎에겐 고문일 뿐입니다. 꿀팁 하나. 통증 패턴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. 묵직하게 시큰거림은 관절염, 갑자기 찌릿한 통증은 연골 손상 신호입니다. 지금 당장 무릎을 굽혔다 펴보세요. 60초만 투자해도 내 무릎 상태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병원 가면 바로 주사 맞으라고 하죠? 잠깐! 그거 함정일 수 있습니다. 올바른 치료 순서는 이렇습니다. 첫째, 약물 치료인데 가장 안전합니다. 둘째, 주사 치료는 효과적이지만 주의해야 합니다. 셋째, 시술은 꼭 필요할 때만 해야 합니다. 넷째, 수술은 최후의 수단입니다. 특히 스테로이드 주사. 한 번은 천국, 두 번은 지옥입니다. 빠른 효과는 있지만 연골을 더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. 의사가 바로 수술하자고 하면 second opinion 꼭 받아보세요. 이제 핵심 솔루션, 집에서 2분 기적의 루틴을 알려드립니다. 기적의 운동. 첫 번째로 의자 레그 레이즈입니다. 준비물은 의자 하나면 끝. 의자에 앉아 다리를 쭉 펴서 올리고 10초를 버팁니다. 천천히 내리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해야 효과가 2배입니다. 여러분도 지금 당장 따라해보세요. 한 번만 해도 근육이 달라지는 걸 느낄 겁니다. 기적의 운동 두 번째, 실내 자전거 20분 타기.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. 집에 있는 실내 자전거면 충분해요. 핵심은 시간이 아니라 일관성. 하루 20분, 30일만 연속으로 하면 무릎 근육이 완전히 바뀝니다.
단, 꼭 지켜야 할 것. 통증 있으면 강도를 낮추고 안장은 다리가 거의 펴질 정도 높이로 조절하세요. 여러분, 무릎은 한번 망가지면 끝입니다. 되돌릴 수 없어요. 한 달 이상 아프면 무조건 병원에 가야 합니다. 괜찮아지겠지 하다가 평생 후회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의 핵심 요약. 첫째, 의자 레그 레이즈 하루 2세트. 둘째, 실내 자전거 하루 20분. 셋째, 한 달 이상 아프면 무조건 병원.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여러분의 무릎은 100세까지 건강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무릎으로 걷고 뛸 수 있는 삶, 그게 바로 진짜 자유 아닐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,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무릎 고민도 들려주세요. 지금 바로 의자 레그 레이즈 시작하세요.